오, 신기해. 사슴. 오, 똥, 잠깐만, 화면이 안 보인다. 오. 오. 오, 아, 침. 카메라 보고 주다가 침 묻었다. 뭐야? 먹으면서 싸네, 쟤는? <clears throat> 오, 아, 나 똥 안 밟았지?
얘들아, 잠깐만. 선생님은 아직 마음의 준비가 안 됐단다.
하나 또? 하나 또. 오, 오지 마라. <laughs> 오. <coughs> 인기 많다. <coughs> 얘들 먹으면서 사던데? 똥을. 저기도 앉아있고요. 아무튼 즐겁게 놀고 있습니다. 오, 사슴. 어이. <laughs> 욕심 많다. 아무튼 똥 밟으면 냄새가 계속 나기 때문에. 그럼 전 이만 가볼게요.